안녕하세요, 이연입니다. 저는 요즘에 잘 사는 것이 무엇인가 그런 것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아요. 그 습관에 대한 책도 많이 보고 뭐 뇌에 대한 책도 조금 봤는데요. 저는 특히나 좀 저 스스로에게 임상 실험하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적용을 해보고 아, 이건 진짜 좀 효과 있었는데 하는 것들을 가져왔는데요. 우선은 왜 습관을 세팅해야 되는지 조금 더 이야기를 드리자면, 사실 우리가 하루에 쓸 수 있는 의지력의 양이 정해져 있다고 해요. 저는 이거를 배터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생각보다 갖고 있는 배터리의 총량이 많지가 않더라고요. 열심히 하는 편이기는 한데 금방 지치고 혹은 조금만 무리하면 바로 아프고 아니면은 잘 해오다가 다 못하겠고 좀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제가 좀 컨트롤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어요. 에너지의 양을 좀 제대로 파악을 하고 무리하지 않는 거였습니다. 근데 그 무리하지 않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큰 거는 에너지를 아낀 채로 잠이 드는 거였고요. 두 번째로는 내가 에너지를 많이 안 들일 수 있게 습관화하는 거였어요. 근데 우리가 하고 싶은 일, 욕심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저는 특히나 야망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저의 야망을 커버를 하려면 제가 어떤 일들을 해야겠더라고요. 근데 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저는 갖고 있는 절대적인 힘의 양이 제가 기대하는 것보다 많지 않으니까 그거를 습관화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거를 습관화하려고 여러 가지를 시도하면서 아, 이렇게 하면 얼추 습관을 만들 수 있겠다. 그리고 아, 이렇게 하면 얼추 나쁜 습관을 끊을 수 있겠다를 좀 알게 됐어요. 우선 습관을 만드는데 정말 중요한 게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그것을 낮은 강도라도 매일 하는 것입니다. 제 친구가 2분만 하기가 굉장히 좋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자기계발서에서 정말 많이 나오는 얘기거든요. 팔굽혀펴기를 두 번만 하면 우리가 두 번만 하지 않는다 막 이런 얘기 있잖아요. 근데 솔직히 이게 해보기 전에 말로만 들으면 아, 그래서 뭐 어쩌라고 두 개도 하기 싫어 뭐 이런 반발심이 있거든요. 근데 이런 반발심으로 뭔가를 제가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어요. 제가 누군가를 가르칠 때도요. 뭔가에 대해서 반발심만 갖고 시작한 사람들이 진짜 그 수용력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면 동시에 그게 이제 학습력 저하가 되는데 처음 단계에서는 그게 만약에 의심이 된다면 이왕이면 해보고 의심하는 쪽을 전 좀 더 추천을 드려요. 모든 거를 다 받아들여라 라는 말이 아니고 그거를 2분만 하면 돼, 두 번만 하면 돼 라는 말이 내 마음속에서 그래? 근데 그게 그렇게 쉽나? 하면서 반발심이 든다면 그거를 해보고 판단하자는 거죠. 저는 사실 2분만 해보기를 그 말 너무 많이 들었는데 아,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반박하려고 해보려다가 아, 모든 습관에 대한 책에서 2분만 하라고 말하는 게 진짜 진리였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해보고 나니까 제가 이를테면은 좀 책을 쓰고 있거든요. 지금 세 번째 책을 쓰고 있는데 책이 죽어도 안 써지는 거예요. 근데 책이 죽어도 안 써지는 이유를 생각해봤어요.
책을 안 쓰고 있으니까 안 써지는 거예요. 이게 뭔 궤변이야 하겠지만 시작을 안 하니까 내가 이거를 잘할 수 있을까? 아, 나는 써봤자 이상한 글이나 쓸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자신감, 자존감이 엄청 떨어지고 그거를 손을 못 대요. 근데 뭐라도 일단 시작을 하면 그 다음에는 그거를 하는 일이 그렇게 새삼스럽지 않더라고요. 뭔가가 우리가 하기 힘든 이유가 그게 부담스러워서 그렇거든요. 근데 그거에 대한 부담을 줄이려면 많이 마주하고 익숙해지는 수밖에 없었어요. 제가 어릴 때 참 수영하는 걸 싫어했던 게 수영장 물이 너무 차가운 거예요. 근데 수영을 배우면서는 수영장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수영을 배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힘들어하면서 스트레스 받으면서도 수영장 물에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면 할수록 괜찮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알게 됐어요. 이거 춥다고 안 들어가는 것보다 그냥 들어가면은 한 5초 추운데 5초 지나면 괜찮아 라는 걸 깨달은 거예요. 글쓰기도 마찬가지예요. 아, 이거 당장은 하기 싫은데 한 5초 참으면 괜찮아. 이게 사실이거든요. 쓸 말 없다고 생각했는데 정작 2분만 해야지. 그리고 난 정말 2분만 할 거야 라고 해서 앉아서 쓰다 보면 이게 20분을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방식으로 아침마다 책을 쓰는 습관을 세팅을 하고 그림 그리는 습관을 세팅을 했어요. 근데 이게 저에겐 너무 감격인 게 제가 진짜 그림을 항상 그리고 싶었는데 바쁘다는 핑계로 많이 미뤘고 글쓰기도 많이 미뤘어요. 그래서 죄책감만 안고 살아가다가 내가 해야지 해야지 하는 거를 진짜 하고 있으니까 하루 중에 저는 그런 것들을 아침에 하거든요. 중요한 것들을 이미 해냈다라는 생각에 벌써 되게 크게 좀 만족을 하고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이후의 삶에선 제가 뭐를 해도 상관이 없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더 홀가분함을 느꼈어요. 그동안은 뭔가를 해야 한다라는 스트레스를 같이 안고 살았던 거예요. 가뜩이나 의지력도 없는데. 근데 그거를 2분만 해도 괜찮아 하고 정말 2분만 해보자는 거죠. 그거를 하다 보면 나만의 성취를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습관 만드는 데 있어서 중요한 거는 이번에 이제 습관 없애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진짜 해보고 얘기를 드리는 건데 장애물을 만든다. 제가 최근에 만든 장애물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자기 전에 에너지를 아껴두기로 했다고 했잖아요. 왜냐면 이게 배터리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몸에 있는 에너지를 다 쓰고 자면 일단 너무 피곤해서 잠이 잘 안 오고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다음날 아침까지도 피곤한 거예요. 근데 제가 에너지를 좀 아끼고 자니까 아침에 일어났을 때 완충이 된 기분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에너지를 다 쓰고 자는 게 아니구나. 핸드폰도 진짜 0% 만들면은 핸드폰 금방 고장 나거든요. 매일매일 그렇게 쓰면 안 되잖아요. 근데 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제가 진짜 에너지 아끼고 자기를 한 다음부터 엄청 컨디션을 잘 지키고 있는데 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핸드폰을 안 보는 거였어요.
제가 핸드폰을 보면서 졸릴 때까지 핸드폰을 보다 자는 그런 습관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에너지를 다 쓰고 자는 거죠. 근데 에너지를 덜 쓰기로 했으니까 핸드폰을 일단 안 봐야 되는데 핸드폰을 그냥 안 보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는 세팅한 건 아닌데 어떻게 방을 바꾸다 보니까 그렇게 세팅이 됐어요. 제가 침대 프레임을 샀거든요. 근데 그 프레임이 너무 높은 거예요. 그 프레임이 높고 매트리스가 엄청 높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침대에 올라가려면 뻥 아니고 진짜로 사다리가 필요해요. 이게 2층 침대가 아닌데 그렇습니다. 아무튼 사다리로 올라가다 보니까 이게 내려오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일단 그게 첫 번째 장애물이었고, 두 번째 장애물은 충전기를 옆방에 놨어요. 왜냐하면 제가 침실에는 이제 전자기기를 놓지 말자 하면서 조명을 뺀 나머지 기기들은 다 다른 방에 놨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핸드폰이 저쪽 방에 있고 침대에 올라가려면 사다리를 타야 되고 내려가려면 또 사다리를 타고 내려와야 되니까 이게 엄청 번거로워서 핸드폰을 갖고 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침대에 누우면 뭐 할 게 없어서 심심해서 누워있다가 잠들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해요. 저는 졸릴 때 탁 자는 그 기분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자기 전까지 뭔가 재밌는 걸 본다라는 게 또 나름의 보상 심리를 충족하는 느낌도 들었고요. 근데 제가 진짜 가슴에 손을 얹고 자기 전에 보는 것들이 그렇게 대단하고 그렇게 중요한 게 없는 거예요. 적어도 제 몸을 지키는 것보다 좋은 것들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거를 좀 늦게 깨달았죠. 그러다 보니까 저는 사실 핸드폰을 보는 게 좀 담배를 피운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흡연을 하진 않지만 흡연을 하는 것 자체가 기분 전환의 일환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일을 하다가 좀 너무 이제 피곤하고 약간 심심하고 지루하다라는 느낌이 들 때 그냥 기분 전환 하듯이 저도 유튜브를 잠깐 보고 이런 식인데, 자기 전에 계속 담배를 피우다가 잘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비유를 하면서 저 스스로를 설득한 건데, 자기 전에 제일 잠이 잘 오게 하는 거는 수면 위생이더라고요. 샤워를 하고 음식을 안 먹고 도파민을 안 먹고 그냥 누워있으면 잠이 잘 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침구나 이런 게 다 깨끗해야겠죠. 그 온습도도 잘 맞아야겠고, 그런 거를 하다 보니까 잠이 잘 들게 됐어요. 그러니까 나쁜 습관, 자기 전에 핸드폰 보는 습관을 높은 침대 그리고 옆방에 충전기 놓기 같은 장애물로 좀 극복을 한 거죠. 근데 저는 결국에는 여러 가지 습관을 세팅하는 팁이 있고 책이 있겠지만 그 중에서 저에게 정말 유효했던 것들을 알려드리고 싶었던 건데, 작게라도 꼭 시도해보기. 이게 첫 번째고, 그 다음은 내가 끊고 싶은 습관이 있다면 끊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과 장애물 만들기, 이 이야기를 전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내가 더 해볼 수 있는 습관이 생기고 내가 더 끊을 수 있는 습관이 생기면서 삶이 조금 루틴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영화 패터슨을 굉장히 좀 좋아하는데 그 영화처럼 내 삶에 앞단과 뒷단이 비슷하게 반복이 되면서 운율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날은 아, 내 일상이 요즘은 참 시 같다. 근데 그 기분이 참 좋다. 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제 채널 구독해주시는 귀염둥이 여러분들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삶에도 평온한 운율이 깃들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 오늘 이야기를 준비를 했고요. 그 밖에도 습관 중에서 여러분들이 추천하고 싶은 습관이 있다면 저에게 또 댓글로 얘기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어요. 그러면은 저희는 다음에 만나요. 안녕!